자, 사랑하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심킹입니다. 이번 주 원피스 소식을 보기 위해서 어, 레딧 사이트를 보다가 굉장히 재밌는 게시물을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이 글이 구월 말에 올라온 글이라서 이미 국내 원피스 팬분들도 이 레딧 글을 여기저기 퍼가지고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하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이 재밌는 글의 내용이 뭐냐면 로저와 사황들의 현상금 속에 숨겨진 비밀입니다. 원피스 작가인 오다 센세는 말장난으로 힌트를 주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웬걸 이 사황들의 현상금 속에도 말장난이 숨겨져 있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자, 우선 샹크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샹크스의 현상금은 사십억 사천팔백구십만 베리로 밝혀졌죠. 우리가 관심 깊게 볼 것은 이 천만 단위 숫자입니다. 오다 센세는 이 천만 단위 숫자에다가 말장난을 숨겨놨는데요. 샹크스의 현상금의 천만 단위를 보면 사, 팔, 구 세 개 숫자가 있죠. 자, 이것은 일본어로 발음했을 때 각각 시, 야츠, 쿠 이렇게 발음이 된다고 합니다. 이것을 이어서 읽으면 샤쿠, 샹크스와 유사한 발음이 되는 것이죠. 자, 다음으로 빅맘, 샬롱 링링이죠. 이 빅맘의 현상금은 사십삼억 팔천팔백만 베리로 밝혀졌습니다. 역시나 주의 깊게 볼 것은 천만 단위 숫자인데요. 어, 숫자를 보면 팔, 팔, 팔이 두 개가 있네요. 일본어로 팔은 야츠라고 발음도 하지만 핫지라고도 발음하기도 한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어머니를 발음할 때 하하라고 발음한다고 합니다. 즉 팔팔은 어머니인 하하를 나타낸 말장난이고요. 이 어머니란 단어는 역시나 빅맘에게 어울리는 단어죠. 그로 인해서 현상금이 사십삼억 팔천팔백만 베리로 산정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백수의 왕 카이도 사십육억 천백십만 베리로 현상금이 공개되었죠. 역시나 천만 단위의 숫자를 보면 일일일입니다. 이 백수의 왕 할 때 이 백수는 일본어로 하쿠주라고 읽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백십일도 일본어 발음상 하쿠주이치라고 읽는다고 합니다. 즉 말장난을 번역해보면 일일일은 백수일이라는 의미인데 백수의 왕이기 때문에 어, 백수일, 넘버원 뭐 이런 식으로 말장난을 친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흰수염 에드워드 뉴게이트입니다. 현상금은 오십억 사천육백만 베리로 밝혀졌고요. 역시나 천만 단위 숫자를 보면 사와 육이 있습니다.
이 사와 육은 시, 로쿠 이렇게 읽힌다고 합니다. 자, 우리 흰수염 부를 때 시로히게라고 부르죠. 이거는 너무 대놓고 말장난을 쳐놨네요. 다음으로 해적왕 골디 로저의 현상금은 오십오억 육천사백팔십만 베리였습니다. 역시나 천만 단위의 숫자를 살펴보면 육사팔이 있는데요. 이 육사팔의 발음은 로크, 시, 야츠. 자, 이 발음의 첫 번째 글자들만 따서 읽어보면 러시아, 러시아, 러시아 약간 이런 식으로 로저를 의미하는 말장난이 된다고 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티치와 루피가 남아있는데요. 티치 같은 경우는 현상금은 이미 밝혀져 있죠. 그런데 이 레딧글에는 그 티치의 현상금에 대한 말장난 해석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앞선 상황들을 보면 뒤에 있는 천만 단위 숫자에 뭔가 의미를 부여했다는 뜻인데 티치의 경우에는 현상금이 이십이억 사천칠백육십만 베리입니다. 뒤에 있는 천만 단위 숫자가 사칠육이죠. 그나마 티치와 관련을 지어본다면 티치는 유일하게 칠무해, 사황 모든 걸 해본 인물이죠. 공교롭게도 사는 사황, 칠은 칠무해를 의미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육은 뭘까요? 일본어로 육을 발음할 때 로크 또는 록 이런 발음이라고 하는데요. 만일 사, 칠, 육 이 숫자가 티치가 속해 있던 집단을 의미하는 것이라면 사는 사황, 칠은 칠무해, 그리고 육은 록스 해적단을 의미할지도 모르겠네요. 이것 말고는 제가 일본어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더 이상, 어, 유추를 하기가 힘드네요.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루피입니다. 금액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예상되는 루피의 최종 현상금은 오십육억 오천육백만 베리입니다. 루피의 상징 숫자가 오육인 것은 다들 아실 겁니다. 원피스 팬들이라면 다들 아실 거예요. 왜냐하면 오와 육이 고무라는 발음을 뜻하기 때문에 고무인간 루피의 상징 숫자가 되었죠. 실제로 루피의 산하 해적단 숫자가 또 공교롭게도 오천육백여 명입니다. 확실히 오다 센세는 루피에 관련된 숫자는 오육으로 고정을 시킨 것 같아요. 그런 면으로 봤을 때 현상금 역시 오와 육이 들어갈 건데요. 로저의 현상금을 보면 아, 오십육억을 찍겠구나라고 알 수 있습니다. 주인공 루피이기 때문에 로저보다는 약간 높은 현상금을 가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렇다고 오백육십억은 말이 안 되잖아요.
일부러 로저의 현상금을 오십오억대로 책정을 하고 루피를 그보다 살짝 높은 오십육억으로 마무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무고무라는 루피의 수식어, 이것을 숫자 장난으로 치면 오육오육이 되기 때문에 오십육억 오천육백만 베리로 다들 예상하는 분위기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도 이 레딧글의 이 내용이 굉장히 적중률이 높을 것 같아요. 사실상 맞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